안녕하십니까. 자유대한 스마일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자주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그동안 올린다 올린다 해놓고 너무 게을러가지고 못했습니다. 앞으로는 영상을 자주 올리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오늘 천안시에서 행해진 국민의힘 천안을 당협위에서 주관한 한반도의 미래에 대한 심포지엄을 에 참석을 하고 올라가는 길입니다. 저는 오늘 이 소식을 들었을 때 정말 반가웠습니다. 국민의힘에서 비록 지역 당협이지만 그 당협 중심으로 당원들 정신 수양을 위해서 당원 교육을 한다는 게 얼마나 그동안 제가 원하고 바랬던 그 일이기 때문에 저는 뭐 소속이 오산 당협이긴 하지만 한 걸음에 달려갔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아는 이춘근 박사님을 모시고 강연을 들었는데 사실 내용은 뭐 다 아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국민의힘이 당원 정신교육이 거의 없는 당 아닙니까? 말은 보수 정당을 표방하면서도 보수 정신에 입각한 당원 교육을 거의 하지 않고 그냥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하는 걸 볼 때 참으로 참 앞날이 걱정이 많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산시 당협위에다가 꽤 오랫동안 건의를 드렸습니다. 제발 선거 때만 문자 보내고 전화 돌리지 말고 평상시에 당원들 교육도 시키고 교제도 하고 친교도 쌓고 당원 모집도 하고, 그래야 좀 오산이 지금 비록 험지이긴 하지만 하나하나 밟아나가는 게 아니겠느냐라고 했는데 말로는 예, 예 그렇게 하면서도 거의 뭐 그때뿐이에요. 근데 이게 천안에서 이게 먼저 이게 지역 당협 위주로 이게 당원 교육을 위해서 전문 강사까지 초빙하고 오늘 보니까 그래도 꽤 많이 왔어요. 한 100명 넘게 왔더라고요. 조직도 잘 갖춰 있고 참 부러웠습니다. 아무튼 이런 것들을 오늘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인데요. 지금 국민의힘은 당대표 및 최고위원을 선거를 위한 유세가 한창입니다. 그저께 제주도를 중심으로 각 지역을 돌면서 선거 유세를 하는데요. 첫날부터 아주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다름이 아닌 제주도의 첫 연설에서 탈북자 출신이자 국회의원이 된 태영호 국회의원이 4.3 기념공원을 참배하면서 4.3 사건에 대해 말하기를 4.3은 북한 김일성이 사주하고 남로당, 제주도당 김달삼을 중심으로 일어난 무장 반란 폭동이다 라는 말을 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대한민국 좌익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4.3 정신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모욕하는 거다. 태영호 의원은 사죄하고 국회의원직을 사퇴하라 라는 했습니다. 그들의 주장은, 그러니까 4.3을 정의하는 좌익적 사고의 방식은 4.3은 국가 권력이 선량한 제주도민을 무참히 학살한 사건이다 라고 4.3 사건의 본질을 왜곡 폄훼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은 뭐 그렇다 치고, 제가 더 기가 막히고 참 한심스러운 것은 보수 정당인 국민의힘조차도 이러한 의견에 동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국민의힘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태영호 국회의원한테 4.3 관련 발언을 자제하라는 권면이자 충고를 보냈습니다. 정진석 비대위원장의 의견은 똑같습니다. 좌익이 주장하는 똑같아요. 국가 권력이 무고한 제주도민을 학살한 사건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이러니 참 제가 할 말이 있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국토부 장관으로 있는 원희룡 지사가 제주도 지사 시절 2021년도에 4.3 특별법을 통과시킨 거 아닙니까? 4.3 특별법에 의하면 이제 가해자고 피해자고 할 것 없이 죽은 사람은 다 보상해 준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4.3은 엄밀히 말하면 1948년 4월 3일 남로당 박헌영의 사주에 의해서 제주도당 김달삼 중심으로 한 유격대원이 무장 폭동을 일으킨 겁니다. 즉 48년 5월 30일, 5월 10일 날 38선 이남에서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하기 위한 자유총선거를 치르게 돼 있는데, 그 총선거를 방해하기 위해서, 즉 대한민국의 탄생을 방해하기 위해서 더 나아가서는 이 제주도만이라도 대한민국에 편입이 되지 않고 이미 38선 이북을 장악한 북조선에 편입하기 위한 것으로서 무장 반란을 일으킨 겁니다.
그 제주도 지역이 참 그때부터 공산당이 많이 활동을 했어요. 그래서 그 게릴라들, 좌익 게릴라들이 무장 폭동을 일으켜서 관공서, 경찰서를 습격하고 선거관리위원회 사람들을 다 습격해서 죽이고 무참하게 죽이고 선거가 결국 일어나지 못했죠, 제주도는. 그래서 그 당시 미 군정이 이 제주 4.3 사건을 진압하기 위해서 군대를 파견했습니다. 그런데 그 군대 가지도 안 되는 거예요. 급기야 10월 19일에는 광주, 어디야, 그 순천에 있는 제5연대에게 제주를 진압해라 했더니 거기서 반란 일으킨 거 아닙니까? 그게 바로 여수 순천 반란 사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작된 제주 반란 폭동은 무려 9년간이나 끌어요. 그래서 1958년까지 마지막 게릴라가 잡힐 때까지 9년 동안이나 제주도 전역을 공포에 집어넣은 사건입니다. 이 진압이 잘 안 되니까 심지어 경찰과 군인 속에서도 좌익이 있어가지고 정보가 다 새나갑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미군 이승만 정권은 제주도와 연관이 없는 방고사장이 투철한 서부청년회를 내보냅니다. 그래서 이들은 이 제주도 지역에 이거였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다 진압을 합니다. 그래서 근데 이 과정에서 좌익 게릴라들의 피해가 컸습니다. 많이 진압을 했죠. 그런데 그 과정에서 일반 제주도민들도 분명히 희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 인정을 해요. 그러나 그 희생은 좌익 세력들을 소탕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불가피한 희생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그분들의 죽음은 억울하죠. 그래서 그분들을 기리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대한민국 탄생을 방해하고 제주도를 북한의 그 인민민주주의 국가로 편입하고자 반란을 일으켰던 그들의 죽음마저도 우리가 추모해야 됩니까? 지금 제주 4.3 피해자 유족연대는 대부분이 가해자 희생자들 위주로 돼 있어요. 그러니 그들 입장에서는 이 제주도를 4.3 무장 폭동이 항쟁입니다. 심지어 문재인도 집권 시절에 국가가 먼저 꿈꾼 자들을 무력으로 진압한 사건이다라고 국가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정의를 내려버렸습니다. 기가 막히죠. 그러면 자유민주주의를 추구한다는 이 보수정당에서는 아니다, 그게 무슨 소리냐, 어떤 특정 사건 사건마다 그 정의를 명확히 해야 됩니다. 제주 4.3은 대한민국 사생활 방해하게 무장 폭동이다. 그 과정에서, 진압하는 과정에서 양민들이 희생했던 것은 맞다. 그분들의 희생은 추모해야 된다. 그러나 그 죽은 자들 중에서 가해자들의 죽음까지 우리가 추모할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가해자와 피해자를 구분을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국민의힘조차도 이 정신이 부족한 거지. 즉 좌파와 싸울 의지가 없는 거예요. 이런 정신 상태로 무슨 국가관을 운영하겠습니까? 그게 한심스러운 거예요. 이렇게 어떤 사건 사건을마다 이 주도권을 좌익에 뺏기니까 어디 그뿐입니까? 5.18 문제도 사실 큰 문제입니다. 벌써 특별법까지 만들어가지고 5.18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발언을 하면 다 처벌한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법이 없습니까? 표현의 자유가 있는데, 어떤 사상에 대해서 자유가 있는데, 오히려 그들은 뭐라고 합니까? 박원순이 있을 때 서울 광화문에 김일성 만세를 부를 자유도 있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그들이 오히려 5.18에 대해서 다른 얘기를 하면은 처벌하겠다. 지금 벌써 5.18 내줬죠. 4.3 내줬죠. 여수 순천 사건도 내주려고 하고 있죠, 지금. 이러면 이 대한민국에서 보수 가치, 우파 가치는 사라지는 겁니다. 말은 이승만, 박정희를 계승한다고 하면서도 좌익과 싸우기를 싫어하는, 피 흘리기를 싫어하는 이 힘없는 무늬만 보수 야당인 이 국민의힘은 각성해야 됩니다. 내년 총선에서 이런 정신으로 못 이겨요. 사실을 사실대로 말할 수 있는 용기조차 없는 사람들이 무슨 싸움을 합니까? 분명히 내년 총선은 이러한 정말 싸울 수 있는 이 자유가치, 보수의 가치를 위해서 싸울 수 있는 사람들이 상당수 많이 정치인으로 가야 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이번 당대표 최고위원들이 정말 이런 4.3에 대해서 올바른 얘기를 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정말 그런 사람들이 부디 이번 당대표 최고위원에 선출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상입니다.